으랏차차스토리 사월 이십구일 회의. 조선형. 출근길 스쿠터를 타고 출근을 한다. 공기가 나쁘진 않아서 기분이 좋다. 코로나십구, 봄날의 곰, 으랏차차TV, 대본, 음악, 스케줄, 조성치, 백선주, 이민숙, 하민지 등등 이런저런 생각을 하며 출근을 하고 있다. 일찍 온 사무실에선 많은 생각과 고민들로 머리가 아프다. 걱정 또 걱정. 그러던 중 문득 어떠한 생각이 떠오른다. 봄날의 곰. 그래, 봄날의 곰을 칠월 삼일에 오픈하는 거야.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한번 해보는 거야. 그래.
안녕하세요, 연출님.
그때 도착한 민지와 민숙이. 나 있잖아, 결정했어. 칠월 삼일에 봄날의 곰을 올리기로.
네.
어때? 좋아?
좋아요. 올리세요. 하하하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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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냉정한 것들. 그렇게 떨리는 마음으로 칠월 삼일 봄날의 곰을 시작하기로 하였다. 끝.